안녕하세요. 좋은밭TV입니다. 이 밭은 씨 고구마를 심고 거기서 20마디 이상이 된 고구마 줄기를 옮겨 심은 겁니다. 20마디 이상 7개 정도를 여기다가 옮겨 심었는데요. 과연 얼마나 열렸을까? 근데 이거는 7월 1일 날 고구마를 심은 밭이라서 아직 90일밖에 안 돼서 고구마가 보통 자라는데 120 정도는 돼야 되는데 고구마 줄기 긴 것으로 자르고 있는데요. 세어보니 20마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5월에 심은 줄기가 4마디 정도니 5배나 긴 줄기인데요. 이 줄기 마디마디에서 고구마가 잘 달리는지 한번 실험 재배해 볼 겁니다. 비트를 수확하고 남은 공간이 있어서 아무 거름을 안 하고 심었는데요. 먼저 멀칭 비닐 중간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고랑에 호미로 심을 골을 내주고 고구마 줄기를 이렇게 수평으로 놓고 흙을 덮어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는 고구마 잎이 묻히지 않고 위로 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초기 생육에 이 잎들이 광합성 작용을 해줘서 도움을 주기 때문에 잎을 밖으로 빼주셔야 하는데요. 꼬챙이로 심으면 줄기와 잎이 모두 땅에 묻히고 생장점만 남기고 심는데요. 꺼내서 심는 것과는 초기 생육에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근데 제가 와서 보니까 옆에 고구마가 밖으로 삐져나와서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고구마를 이것도 많이 자란 것 같아서 다 캐보려고 지금 수확해 보려고 합니다. 과연 90일밖에 안 된 고구마 줄기 20마디 이상을 7개 정도 옮겨 심은 밭에서 과연 고구마가 얼마나 열렸는지 궁금도 하고요. 고구마 수확을 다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고구마 줄기를 걷어내겠습니다. 고구마 줄기를 다 제거했습니다. 밭 길이는 8, 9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달렸는지 지금부터 한번 캐보겠습니다.
고구마가 얼마나 많이 달렸길래 흙 밖으로 이렇게 고구마가 삐져나왔는지 보이시죠, 여러분? 아직 흙을 다 캐지도 않았는데 고구마가 중간중간 보이거든요. 저희 영상에서 보시면 비트를 수확한, 비트가 진짜 호박만하게 자란 밭인데요. 그리고 고구마 밭으로 이렇게 거름도 하지 않고 그냥 비트를 수확하고 난 밭에 그냥 7월에 그냥 고구마를 심은 거거든요. 이제 반대쪽을 삼지창으로 캐보려고 합니다. 한쪽 면을 쭉 한번 캐봤습니다. 어떻게 보이시나요? 고구마들이 쭉쭉 연결되어 있죠. 마디를 20마디 이상을 보통은 저희가 꼬챙이로 하나씩 꽂잖아요. 그거를 7개를 쭉 연결했다고 그걸 20개 이상을 연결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고구마들이 희끗희끗 많이 보이시죠? 지금 한쪽 면을 쭉 일단 호미로 캐봤습니다. 자, 여기는 6번째 줄기입니다. 이 6번째 줄기에서 자, 몇 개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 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 고구마 밭은 비트를 수확하고 바로 심은 고구마 밭이거든요. 그래서 뭐 고구마 밭을 위해서 따로 경작 따로 뭐 준비한 거 없이 그냥 그 밭에다가 심은 거거든요. 호미도 필요 없어요. 그냥 고구마를 쑥쑥 땅에서 뽑아내면 되거든요.
줄기 한 마디에서 이렇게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기본이 30개 이상은 됩니다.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고구마 캐는 영상을 지금 여러 번 찍었는데요. 고구마가 쉬지 않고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나온 고구마 밭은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고구마 농사 여러 번 졌는데 이렇게 실험 정신으로 저희가 실은 한 거거든요. 이거는 저기 본 고구마 밭에서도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캐기도 편하고 조금 전에 제가 저기 밭에서 고구마를 캤는데 호미로 열심히 캐서 힘들었는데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보이세요, 여러분? 저희는 7개 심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7개, 8개 정도 심었나 봅니다. 고구마가 7번째 마디거든요. 7번째 줄기거든요. 와, 그냥 땅속에 보물 캐듯이 보이세요, 여러분? 쑥쑥 잡아당기기만 해도 고구마가 보입니다. 아직도 작은 것은 밑에 많이 숨어져 있고요. 고구마 요 밭보다 2배 되는 더 긴 곳에서 좀 전에 고구마를 캤는데 여기 나오는 고구마 양보다 더 적은 것 같아요. 여 밭에 나오는 이 8마디에서 나오는 정말 실험 정신으로 심은 이 고구마 밭에서 나온 고구마 양이 지금까지 캤던 고구마보다 더 많아 보입니다. 와, 여기는 개수가 50개는 돼 보이는데요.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어요. 겨울 내내 고구마만 먹어도 될 것 같은 양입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여덟, 서른, 서른둘. 거의 한 40개? 40, 50개 돼 보입니다.
저희가 농사 지은 것 중에서 고구마가 제일 <laughs> 농사가 잘 된 것 같아요. 자, 마지막 8번째 줄기입니다. 과연 8번째 줄기도. 그리고 방금 전에 저쪽 밭에서 고구마를 캤을 때는 고구마가 굼벵이가 먹어가지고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서 상품성이 떨어지는 고구마들이었는데 여기는 밭에 땅을 파도 굼벵이들이 나오지 않거든요. 저쪽 밭에서는 굼벵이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기는 비트를 심고 난 밭이라 그런지 굼벵이들이, 우와, 보이세요 여러분? 이 마지막 마디에서 <gasps> 모여있는 거? 이야, 대단합니다. 보이세요 이거? 이야, 진짜 많이 마지막 마디까지 실망시키지 않고 잔뜩 달렸네요. 대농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방법으로 고구마를 심으시면 고구마 수확해서 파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저희는 뭐 먹기 위해서 저희가 심은 거라 팔기 위한 건 아닌데 이 방법으로 고구마,
잘 들었습니까?
아, 네, 고구마 한번 보세요. <laughs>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달린 고구마 저희도 처음 봤어요.
아유, 많이 달렸네.
마이크로 녹음이 안 돼서 이미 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마디에서 나온 것입니다. 사이즈가 제법 크고요. 완전 큽니다. 그냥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개수로는 한 30개 정도 돼 보입니다. 이거는 두 번째 줄기에서 나온 겁니다. 개수로는 한 40, 50개 돼 보입니다. 보이시죠? 고구마를 한번 캤는데 이렇게 많이 한꺼번에 나온 거는 제가 지금 고구마 영상을 3번, 4번 찍고 있는데 이렇게 많이 나온 건 정말 처음입니다. 이건 세 번째 줄기 보이시죠 여러분? 줄기. 이 마디가 20마디로 씨고구마에서 심은 거잖아요. 그 줄기가 한 줄, 이거를 심은 거거든요. 근데 이 마디마디에서 고구마가 이렇게 연결해서 나왔어요. 이거는 네 번째 줄기. 보이세요? 고구마 개수로는 거의 30개 이상은 됩니다.
이거는 5번째 줄기인데 여긴 더 많습니다. 근데 점점 갈수록 사이즈가 좀 작아지면서 제가 좋아하는 사이즈거든요. 저는 고구마 큰 사이즈를 요리에는 쓰지만 별로 안 좋아하는데 구워 먹기 좋고 삶아 먹기 좋은 사이즈, 손에 들고 먹기 좋은 사이즈가 딱 요 사이즈입니다. 90일밖에 안 됐는데 고구마가 이렇게 많이 자라고 이렇게 많이 열릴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20마디가 넘는 씨 고구마 밭에서 수확한 고구마 20마디가 넘는 고구마 줄기 8개를 심은 고구마를 다 수확했습니다. 자, 한번 쭉 보실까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고구마를 몇 주째 고구마를 캤는데요. 이렇게 많이 달리고 이렇게 예쁘게 달린 고구마는 오늘 캔 고구마가 제일로 많은 것 같고, 개수도 많고 굼벵이가 먹지 않아서 상태도 좋고 양도 많고 사이즈도 적당하고 정말 올해 고구마 농사는 대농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내년에는 이렇게 마디 씨 고구마를 꼭 싹 틔워서 그 줄기로 고구마를 한번 수평심기로 한번 심어보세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